자, 오늘 환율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공감해보는 시간, 짧은 시간이지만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서방TV의 고서방입니다. 학이 시습지면 불역 열호하라. 여러분, 제가 중고등학교 다니던 시절은 정규 과목이 한문이라는 과목이 있던 시절이었습니다. 학교에서 한문 시간에 맹자 가라사대, 공자 가라사대, 실제 한문책을 펴놓고 배우던 시절이었습니다. 그래서 공자가 배우는 사람의 기본 자세에 대해서 말하는 부분인데 학이편이라 그래요. 네, 학이로 시작돼서 학이편이라 그러고요. 학이 시습지면 불역 열호아. 네, 해석을 하자면 이렇습니다. 배우고 그것을 다시 배우고 자꾸 연습하면 그것이 기쁨이 아니겠는가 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주식 투자도 즐거움을 가지고 편안한 가운데 기쁨을 찾으면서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은 아마 성공적인 투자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오늘 환율 이야기 해볼 텐데요. 환율. 네, 어려운 부분인 것 같습니다만은 의외로 단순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환. 네, 교환하다라는 것쯤은 누구나 알겠죠. 영어로는 exchange. 여기에서부터 헷갈리시는 분들은 아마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율, 네, 율 그러면 어떤 기분이 듭니까? 여러분들 비율이라는 생각 많이 들죠? 네, 영어로도 레이트, 비율이라는 말 맞습니다. 그래서 교환 비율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너무 많습니다. 사실 레이트는요, 비율이라는 뜻도 있지만 네, 가격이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좀 큰 호텔, 외국인들 왔다 갔다 하는 호텔들이 있죠. 가보면 room rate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Room rate가 137.85달러다. 이렇게 쓰여 있는 경우들이 많아요. 특히 미국에 가보면 미국은 작은 호텔들도 100% 이렇게 써 있죠. Room rate 13.82달러. 예, 레이트가 단순하게 가격이라는 뜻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환율이라는 뜻은 네, 교환 비율이 아니고 단순하게 가격을 말하는 것이다 라는 부분에서 시작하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1달러의 가격이 얼마입니까? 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여러분, 사과 한 개가 얼마입니까? 헷갈리지 않죠? 똑같은 말이다, 뭐 이런 말입니다. 자, 여러분, 사과도 수요와 공급의 균형점에서 가격이 이루어지죠. 풍년이 되면, 즉 공급량이 많아지면 가격이 내려가고, 추석 시즌이 되면 수요가 많아지잖아요. 가격이 폭등하고. 그래서 농민들도 어떻습니까? 추석 시즌에 좋은 값 받을 수 있을 때 출하하려고 많은 노력들을 하곤 합니다. 네, 달러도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사과는 수요와 공급 쉽게 이해가 가겠는데 달러는 수요와 공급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쉽게 이해가 잘 되지가 않죠. 맞습니다. 네, 여러분, 사과는요 국내에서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내가 사 먹기도 하고요. 내가 추석을 직접 보내보기도 하잖아요. 혹시나 아는 사람 중에 사과 중매인이 있을 수도 있고요. 시세 이야기도 많이 나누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달러는 시야를 좀 넓혀야 보이기 시작합니다. 미국 여행을 가야 이제 내가 달러가 필요하구나 생각 한번 좀 해보게 되고요. 미국에서는 우리 원화 안 받잖아요. 달러가 반드시 필요하죠. 그리고 주식도 미국 주식을 한 번쯤은 해봐야 이게 달러로구나 생각도 하게 되잖아요. 쇼핑도 저 멀리 아마존에서 해외 직구 한 번쯤은 해봐야 달러가 이런 것이구나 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요즘은 미국에 있는 아들, 손주, 며느리에게 돈도 한 번씩 보내봐야 환율 차이가 아주 크구나 이런 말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시야를 좀 넓혀야 보이기 시작한다 이런 말입니다. 자, 먼저 환율이 왜 변하는지 한번 같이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세요. 한국 원화는 어떻습니까? 주로 한국에서만 통용이 가능합니다. 홍콩 달러는요, 네, 홍콩에서만 주로 통용이 가능합니다. 중국은 위안화라 그러죠. 그 대국, 거대 대국 중국도 위안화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서만 자유롭게 통화가 가능합니다. 그러나 미국 달러는요, 이제 전 세계 어디에서든지 쉽게 통용이 가능합니다. 여러분, 수입업자가 미국에 가서 물건을 사려면 당연히 미국 달러가 필요하겠죠. 중국에 가서 물건을 사려고 해도 미국 달러가 당연하게 통용이 된다라는 말이에요. 한국 돈 원화는 안 되지만 달러는 된다. 이해가 가세요? 네, 그래서 미국 달러를 많이 가지고 있어야 세계 어느 나라에 가서라도 마음 놓고 물건을 사올 수 있다. 뭐 이런 말입니다. 그런데 물건을 사오는 것만이 아니라 미국 상인이 한국에 와서 물건을 사갈 때도 한국 원화를 주는 게 아니고 미국 달러를 주고 갑니다. 이런 말입니다. 자, 미국 상인만이 아니라 영국 상인이 와도 똑같고요. 심지어는 동남아, 인도네시아, 베트남에서 한국에 와서 물건을 사갈 때도 미국 달러를 주고 계산을 하더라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각 나라, 개별 나라에서는 외환 보유고가 충분해야, 다시 말하면 즉시 미국 달러로 바꿀 수 있는 유동성 현금이 충분해야 안정적으로 무역 거래를 할 수 있다. 뭐 이런 말이죠. 자, 다시 말하면 국제 거래의 모든 무역의 중심이 되는 화폐는 바로 미국 달러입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를 우리가 기축통화다, 네, 이런 표현을 사용합니다. 그래서 미국 달러는 인정을 해주는 겁니다.
통화량이 좀 많아져도 그만한 값어치는 있겠구나. 서로가 인정을 해주는 거예요. 이 모든 나라들이 어떻습니까? 미국 달러를 보유하고 싶어 하니까 미국 달러가 있어야 무역을 할 수 있잖아요. 자, 앞에서 잠깐 얘기를 했지만 우리 대한민국이 예를 들어서 베트남에 가서 물건을 팔아도 베트남 돈으로 받아오는 것이 아니라 미국 달러로 받아온다니까요. 베트남 입장에서 보면 미국 달러가 있어야 물건을 팔 수 있다니까요. 이해가 가시죠? 네, 그런데 각 개별 나라들은요. 여러분들 기축통화가 아닌 개별 나라들은 돈 좀 많이 찍어내버리면 인플레 아주 심하게 올 수 있고요. 경제 상황 순식간에 불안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 나라의 돈 값어치가 심각하게 폭락해버릴 수 있다. 자, 미국 달러는 기축통화라 했습니다. 기준이라는 얘기예요. 기준은 잘 변하지 않죠, 여러분? 네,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환율이 1200원에서 1300원이 되었습니다라는 얘기는 미국 달러가 변한 게 아니라 한국 원화의 가치가 변화했습니다라는 말이에요. 여러분들 사과가 1200원짜리가 1300원이 되었습니다라는 말과 똑같습니다. 미국 달러를 사오는데 이제 한국 돈이 조금 더 많이 필요합니다라는 얘기죠. 돈 값어치가 떨어졌습니다. 맞습니까? 네, 환율이 상승했다는 얘기는 한국 돈, 즉 원화의 값어치가 내려갔습니다 라는 말이에요. 다른 말로 표현하면 미국 달러의 값어치가 올라갔습니다. 미국 달러가 귀해졌습니다. 여러분들 미국 달러에 투자한다라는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원화 가치가 폭락할 것을 예상하신다면 미국 달러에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반대로 원화 가치가 상승할 것을 예상하신다면 빨리 미국 달러를 어때요? 팔아야 되겠습니다. 근데 원화 가치가 폭락했다는 말은 다시 말하면 환율이 올랐습니다. 달러가 귀해졌습니다. 부족해졌습니다라는 말이에요. 국내에. 왜 그럴까요? 생각해 보겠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수출보다 수입이 훨씬 많아졌습니다라는 말이에요. 수출을 해야 달러가 국내로 들어오잖아요. 맞죠? 수입을 많이 한다는 얘기는 달러를 해외로 보낸다는 얘기잖아요. 자, 이런 상태를 우리는 무역 적자다. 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적자. 말만 들어도 좀 어둡잖아요. 어떻습니까? 가정에서도 수입보다 지출이 많아지면 불안해지잖아요. 통장 잔고도 줄어들고 회식 자리도 줄어들고 아이들 용돈도 줄어들잖아요. 맞죠? 네. 자, 환율이 1,500원에서 1,300원으로 내렸습니다. 근데 아주 긍정적인 상태다라고 생각할 수 있죠. 원화 가치가 상승했습니다라는 얘기예요. 경제 상태가 아주 좋아졌습니다.
자, 무엇보다도 외국인이 국내 시장에 투자를 했다라고 한번 가정을 해봅시다. 자, 예전 같으면 1,500원을 벌어야 1달러를 가져갈 수 있었는데 요즘은 1,300원만 벌어도 1달러를 가져갈 수 있습니다. 라는 얘기입니다. 별거 아닌 것 같죠? 1,300원, 1,500원, 자그마치 13.33% 차이랍니다. 어마어마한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 연평균 수익률 13%라면 아주 성공적인 투자자 중에 한 명이 될 것입니다라는 얘기입니다. 환율이 안정적이고 내린다라는 이야기는 주식시장에는 아주 호재다라는 이야기예요. 한국 경제를 아주 좋게 평가하고 있다, 낙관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라는 얘기죠. 여러분, 대한민국이 가장 위기였던 때 한 가지만 짚어보라 그러면 아마 많은 분들이 IMF를 꼽을 것입니다. 당시 환율을 간단하게 살펴봤습니다. 제가 1997년 초 약 850원 정도 되더라고요. 97년 11월 1000원을 돌파합니다. 그리고 97년 12월 24일 역대 최고치입니다. 1964원이나 되었습니다. 1998년 평균 약 1400원이 되었습니다. 아주 단기간에 환율이 두 배가 넘었던 시절이 있습니다. 수입 물가 폭등되겠죠. 기업 연쇄 부도 나겠죠. 여러분들 기업들이 왜 연쇄 부도 나는지 아세요? 기업 해외에서 달러로 돈을 빌려오잖아요. 쉽게 말하면 갚을 때 달러로 갚아야 되죠. 달러가 엄청 귀해졌기 때문에 원화로 계산을 한다 그러면 곱하기 2가 된다는 얘기예요. 예전 같으면은 1,000원이면은 1달러를 살 수 있었는데 지금은 2,000원 줘야 1달러를 살 수 있잖아요. 그 당시에 1,900원까지 올라가 버리면 이제 1억 빚을 졌는데 2억 갚아야 되는 것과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갚을 재간이 없잖아요. 그리고 금리 폭등 상상이 가세요, 여러분들? 근데 좀 안타까운 상황이기는 합니다만 여러분들 그 당시에 달러에 투자를 했었다 그러면 어쩔까요? 네, 좀 부럽죠. 안타까운 상황이긴 합니다만 네, 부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자, 아무튼 환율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국민적인 운동까지 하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금 모으기 운동 많이 들어보셨죠? 금 모아서 어디에서 팔았습니까? 해외에 나가서 팔았어요. 해외에 나가서 달러를 가져와야 되잖아요. 부족한 외환 보유고를 맞추기 위해서, 채워놓기 위해서 금 모아가지고 금도 해외에까지 가서 팔던 그런 시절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한국 돈의 값어치가 내려간다는 말은 환율이 오른다라는 말입니다. 자, 외국인의 입장에서 보면 똑같은 이익을 내더라도 달러로 바꾸어 버린다면 돈이 조금밖에 되지 않는다라는 얘기예요. 재미가 없어진다는 말이죠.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하면 네, 환차손이 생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발을 뺀다는 이야기예요. 외국인들이 발을 뺀다는 이야기는 우리 같은 개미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주 안 좋은 시그널이죠. 주식시장에서 어떻습니까? 주식 가격이 내려갈 확률이 아주 높다. 이해가 가시죠? 여러분, 지난 시간 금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서 금리는 변동성이 아주 크죠. 그래도 정부에서 어떻습니까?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그 충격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시장 개입을 적극적으로 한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잖아요. 이를 시장 개입이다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아주 효과적이다 이런 말을 했었던 게 기억이 납니다. 그러나 환율은 어떻습니까? 대한민국 돈만의 문제가 아니잖아요. 미국 돈, 미국 달러에 관한 이야기잖아요. 국내에서만큼, 자, 국내에서 금리만큼 쉽게 컨트롤이 잘 되지 않는다라는 말이에요. 물론 정부에서 어떻게든 네, 그 파급력들을 좀 최소화시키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아주 제한적이더라. 금리처럼 단기적으로 확 효과를 보기가 아주 어렵습니다. 조절이 잘 안 됩니다. 자, 이제 환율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먼저 환율은 교환 비율이 아니라 가격이다라는 얘기예요. 1달러의 가격이 얼마입니까? 라는 말과 아주 일치합니다. 환율이 올랐다는 이야기는 원화의 가격이 올랐습니다 라는 얘기예요. 달러는 기준입니다. 기준이 잘 변하지 않죠. 1200원에서 1300원이 되었습니다. 올랐습니다. 환율이 올랐습니다. 이제 그 말인 거예요. 자, 다른 말로 표현하면 원화의 값어치가 떨어졌습니다라는 표현이죠. 안 좋은 시그널이죠. 자, 외국인들이 발 뺄 확률이 높아졌습니다. 주식 가격이 내려갈 확률이 높아졌습니다라는 얘기예요. 자, 마지막으로 경제 현상에 대한 해석과 예측은 너무나도 다양한 견해들이 있음을 저도 많이 느꼈습니다. 혹시나 다른 견해를 가지신 분이 계시다면 네, 그분께 미안한 마음을 전해드립니다. 경제에 대해서는 제가 전문가가 아니잖아요. 평범한 일반인이 공부한 그대로 느꼈습니다. 그 부분을 알려드립니다. 라는 부분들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자, 여러분 경제 관련 뉴스를 볼 때 금리와 환율에 대한 이해의 폭이 조금 더 넓어졌으면 하는 게 고서방의 솔직한 바람입니다. 그리고 어떻습니까? 실제 여러분들 재테크로서 주식을 활용한다면 투자에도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게 바람이기도 하고요. 여러분 고기압, 저기압 무엇인지는 정확하게 몰라도 고기압의 영향이라면 쾌청, 저기압의 영향이라면 흐림, 이 정도는 쉽게 감이 오잖아요. 예상되는 저금리는 주식시장에는 호재, 환율의 고공행진은 주식시장에는 공포. 요 정도는 이해가 되었으리라 믿습니다. 자, 그러시다면 구독, 좋아요 정중하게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욱 열심히 하는 고서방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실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한 가지를 같이 공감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초보자의 입장에서 종목을 어떻게 고를 것인가. 자, 고서방이 부족하지만 최선을 다해서 가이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기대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믿어주시리라 믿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